Selamat siang. h i Nama aku Kyungju. Ini b a s a Indonesia. Yang aku u d a b l a d a r Na kanau kamu i n i b l a d a r b a s a Indonesia juga. Kamu harus nonton video ini. Yuk, d e n g r i n dan i u t i aku ya. Deskripsi. 묘사 어두운 글랍 밝은 뜨랑 진짜의 아슬리 가짜의 빨수 빠른 신속한 쯔빳 쯔빗. 쯔빳 쯔빳 빨리 빨리요 느린, 람밭, 천천히, 블랑 블랑, 힘센, 강한, 꾸앗, 약한, 르마, 무거운, 브랏, 브랏바단, 몸무게, 바다는 몸 신체를 뜻합니다. 가벼운. 링안 얇은 띠빛 두꺼운 떼발 쉬운 회화체이고 비격식체입니다.간빵 어려운 비격식체입니다.수다 쉬운 격식체입니다.무다 어려운 격식체입니다. 순리, 어린, 젊은, 무다, 나이가 든, 뚜아, 새로운, 처음에, 부사로는 막, 바로, 이래 뜻의 단어는 바로, 사야 바로 닿당. 저는 막 도착했습니다. 낡은, 오래된. 라마 뚜아와 라마의 차이는 앞을 뚜아 오래돼서 못 먹는 사과를 뜻하고요. 앞을 라마는 오래된 사과를 뜻합니다. 오랑꼬레야 찌빳 찌빳. 때리마카시 감사합니다. 산빠이, 준빠, 또 만나요.